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11시 종합뉴스 365 헬스 마이랑이 매일오후 변호사 윤영준 다이나스픽 JP 에듀케이션 에듀킹덤 컬리지 다네모라 EL 디자인 전망 좋은 창 JMP로우 이완상 변호사 공동 제공입니다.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ANZ 이코노미스트들은 주택가격이 올해 상반기에 보합세를 유지하다가 하반기에는 2% 상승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ANZ 경제학자 샤론 졸러와 안드레 카스테인, 데이비드 크로이는 2024년 첫 번째 뉴질랜드 부동산 포커스 보고서에서 주택 가격에 대한 향후 시장 지표가 재고 증가와 판매 부진 등으로 여전히 약세를 유지하고 있다면서 그들은 모기지 금리가 하락함에 따라 하반기부터 주택 가격이 상승하기 시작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 우리는 OCR 예측을 변경했습니다. RBNZ 준비은행이 8월부터 공식 현금 금리를 25 basis point 인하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들은 그 시기는 그 어떤 의미에서든 강력한 확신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것이 아니며 현재 우리는 RBNZ가 그보다 일찍 금리를 인하하기 시작할지 아니면 늦게 시작할지 여부에 따라 위험이 대략적으로 균형을 이루고 있다고 보고 있다고 설명하며 ANZ 이코노미스트들은 2월 인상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들은 또한 RBNZ의 새로운 DTI 모기지 대출 한도가 올해 하반기 주택가격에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지 않은 반면 LTV 담보대출 비율 제한 완화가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코노미스트들은 보고서에서 집값과 선행지표 전반에 걸친 약세로 인해 집값 전망을 하향 조정하게 됐다고 밝히며 보고서는 주택가격이 올해 상반기 동안 보합세를 유지하고 올해를 2% 상승으로 마무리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윈스턴 피터스와 주디스 콜린스는 뉴질랜드와 호주 외무장관과 국방장관 간의 첫 번째 회담을 위해 호주 멜버른으로 향했습니다. 그들은 호주 상대인 페니 윙과 리차드 말레스를 같이 만나게 됩니다. 이것은 처음이 아닙니다. 2+2 형식의 첫 회의는 지난해 재무와 기후장관 정상회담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피터스와 콜린스의 멜버른 임무는 외교와 국방 분야에서는 처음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피터스는 지난 3년 동안 많은 일이 일어나진 않았지만 이제는 제대로 돌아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콜린스와 피터스, 그들의 관계가 좋지는 않았지만 관계 회복에 노력을 기울인 듯 콜린스는 우리는 실제로 매우 잘 지내고 있으며 뉴질랜드에 대한 공통 관심사를 갖고 있으며 이를 위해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들은 함께 새로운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뉴질랜드의 유일한 동맹국인 호주와 미국, 영국과 캔버라의 핵 잠수함 조약인 오쿠스와 국방관계를 강화해야 합니다.
콜린스는 적어도 그들이 말하는 내용을 경청하고 우리가 그 일부가 될 수 있는지 여부가 매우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녹색당의 클로이 스와브릭은 노동당의 크리스 힙킨스가 정치적으로 당면한 문제에서 관계 결여 위험에 빠지며 녹색당의 독특한 기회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 클로이 스와브릭이 녹색당 공동대표 역할을 위해 출마할지 여부는 곧 알게 됩니다. 만약 스와브릭이 출마한다면 녹색당 전당대회에서 도전자와 마주할 가능성이 거의 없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녹색당의 규칙은 여전히 스와브릭의 공동대표 지명이 의원들에 의해 거부될 수 있는 몇 주에 걸친 과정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간단하지는 않으며 지금은 녹색당의 후보를 중심으로 연합할 때가 있다면 바로 지금인 것으로 보입니다. 스와브릭은 녹색당에게 독특한 기회를 제공하며 의사소통이 가능하고 현재의 정치 환경은 그녀에게 적합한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힙킨스가 말하고 있지만 아무도 듣고 있지 않는 것은 그가 정치적 위기에 있음을 의미하고 무관함은 야당의 새로운 목소리를 갈망하게 하고 있습니다. 힙킨스가 관심을 끌지 못하면서 스와브릭이 녹색당의 공동대표가 된다면 빛을 발할 기회를 갖게 될 수 있습니다.
자신감이 생기는 영어 공부, 무료로 영어를 배워보세요. 다이나스피크. 한국어 문의는 027-225-1239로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뉴질랜드 청소년과 젊은 성인의 수막구균 사례가 지난 한 해 동안 88% 증가로 인해 모든 젊은이들이 백신을 무료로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요구가 커지고 있습니다. 2021년부터 뇌수막염 재단은 B형 수막구균 백신을 모든 학생이 고등학교를 졸업하기 전에 무료로 접종할 수 있도록 노력해왔습니다. 그러나 현재 기숙사 등 밀집된 생활환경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만 무료로 제공됩니다. 지난해 3월부터 감염자와 가까운 생활환경에 있는 13세에서 25세 사람들에게 무료로 제공됐으며 이전 6개월 동안에는 808개의 백신만 투여되었고 그 후 6개월 만에 9,600명 이상으로 뛰어 올랐으며 이는 좋은 결과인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재활용 쓰레기 버리기 표준화가 오늘부터 시행됩니다. 2월 1일부터 모든 지역 및 시외 재활용 쓰레기 표준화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플라스틱 번호 1과 2, 5만 수거됩니다. 그리고 패키지에 재활용 기호 안에 숫자가 없으면 재활용 쓰레기통에 넣을 수 없습니다. 또한 유리병과 단지는 넣을 수 있으며 종이와 판지, 알루미늄과 강철 깡통, 캔은 가능합니다. 에어로졸 캔은 재활용되지 않습니다. 지역 이송 스테이션, 금속 재활용 업체 또는 시의회 일반 쓰레기 수거를 통해 폐기해야 합니다.
액체 판지인 테트라팩, 우유 및 주스 용기는 재활용되지 않습니다. 지역사회 재활용센터와 지역 이송 스테이션 또는 시유의 일반 쓰레기 수거를 통해 폐기해야 하며 가로 50mm, 세로 50mm 미만의 어떠한 것도 재활용할 수 없습니다. 모든 뚜껑을 제거하고 시유의 일반 쓰레기 수거를 통해 폐기해야 합니다. 비닐봉지는 재활용 쓰레기통에 넣으면 안 되며 비닐봉지와 부드러운 플라스틱은 참여 매장의 특별 재활용 쓰레기통에 넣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일반 쓰레기통에 버리시면 됩니다. 플라스틱 번호 1, 2, 5는 우리가 재활용 쓰레기통에 넣는 플라스틱 포장의 대부분 사용됩니다. 웨이스트 솔루션의 파울스트 총괄 매니저는 이러한 플라스틱이 품질이 낮은 플라스틱 3, 4, 6, 7로 만든 포장보다 다른 제품으로 더 쉽게 전환된다고 설명했습니다. 다음은 숫자가 포함된 컨테이너에 포함될 수 있는 내용의 몇 가지 예입니다. 플라스틱 1번은 폴리에틸렌 테레프탈레이트 PET 종류로 과일 및 채소품에 청량음료와 물병, 땅콩버터나 마요네즈 같은 스프레드를 담을 수 있는 더 단단한 플라스틱 용기이며 플라스틱 2번은 고밀도 폴리에틸렌 HDPE로 표기되는 것은 우유병과 주스병, 샴푸병, 세탁액 병입니다. 플라스틱 5번은 폴리프로필렌 PP로 표기되며 일부 테이크아웃 용기와 플라스틱 식기, 아이스크림 용기 2리터와 대형 요구르트 용기가 포함됩니다. 더 이상 재활용이 허용되지 않는 플라스틱에 대한 몇 가지 예입니다. 플라스틱 3번은 폴리 염화 비닐 PVC이며 음식이나 테이크아웃을 담을 수 있는 투명한 쟁반, 그리고 튼튼한 손잡이가 달린 일부 대형 용기, 배터리나 전자제품 등을 보관하거나 포장하는 데 사용되는 플라스틱 용기입니다. 4번은 저밀도 폴리에틸렌 LDPE로 표기되며 일부 고기 트레이 및 테이크아웃 용기, 일회용 비닐봉지, 버블 랩, 플라스틱 랩입니다. 플라스틱 6번은 폴리스티렌 PS, EPS로 표기되며 요구르트 보틀 6팩, 일부 고기 트레이, 폼컵, 보호용 포장입니다. 플라스틱 7번은 기타 플라스틱 BPA로 젖병 및 컵, CD, 플라스틱 장난감, 일부 식품 및 전자제품 포장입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뉴질랜드 뉴스는 뉴스허브, 원뉴스, RNZ, 뉴질랜드 헤럴드, 스토프, interest.co.nz에서 간추렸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818원 03전, 한국에서 보낼 때 826원 21전, 한국에서 받을 때 809원 85전입니다.